네, 안녕하세요. 한잔입니다. 숙면에 도움을 주는 라벤더 스프레이인데요. 예, 보시면은 굿 슬리핑 라벤더 스프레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바르바라 굿슬리핑 라벤더 스프레이, 수면에 도움을 주는, 예, 있습니다. 이제 베개에다 뿌리면 좀 효과가 좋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바르바라 굿슬리핑 라벤더 스프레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베개에다 뿌리면 좋고요. 네, 한번 향을 맡아보겠습니다. 와, 향이 진짜 좋아요. 예, 라벤더. 보면은 한 두세 번 정도 뿌리라고 나와 있거든요. 예, 두세 번 정도. 아, 기가 막힙니다. 네, 예, 아주 좋은 라벤더 스프레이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